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시험해 보고 싶은 거는 점수대별로, 점수대별로 존버를 타서, 존버를 타서 큐브도 안 묶고 공격도 안 하고 오로지 도망만 다녀서 과연 몇 등을 하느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처음에 일 번, 자, 백 점대 밑에, 백 점대 밑으로 들고 들어가서 몇 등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점수대별로, 자, 점수대별로 몇 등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칠십구 점 모티스, 오로지 존버만 타갖고 몇 등 하는지 봅시다. 출발. 도망갈란다. 큐브 니무라. 아, 큐브 저 두 개나 있다. 아, 두 개 있으면 안 되는데. 큐브 있으면 사람들 큐브 물어오거든. 나 숨어 있을게요. 열 명. 한 명 죽었죠. 아, 두 명 죽었습니다. 좋습니다. 자, 칠십구 점 오로지 존버만 타갖고 몇 등 하느냐 봅시다. 오, 세 명 죽었습니다. 칠 등 확보. 아직 독구름, 어, 육 등. 독구름은 아직 멀었는데. 오, 오 등. 좋습니다. 자, 독구름이 서서 오고 있죠. 서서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 아직까지는 점수대가 낮아서 존버만 타서 오로지 존버로 몇 등 하느냐. 어디로 숨지? 일로 숨을게요. 사람들한테 들키면 안 돼. 숨는 거 들키면 공격을 받아서. 자, 오 등, 아직까지는 오 등 소강 상태입니다. 아, 밑에 올라온다. 들키면 안 되는데. 아, 둘이나 올라온다. 일로 하면 쏠 것 같은데, 총을. 튀어야 되는 도망, 무조건 도망입니다, 저는. 와, 죽을 뻔했습니다, 좀 전에. 와, 사 등, 삼 등, 일 등 하는 거 아이가? 아무것도 안 하고 존버만 타갖고. 일 등 하는 거 아이가, 이거. 도망, 도망만 가겠습니다. 둘이 남았죠. 주인 없는가 봐. 쇼다. 주인 없거든요. 요 딱 붙어 있을게요. 저 깔았구나. 저서 안 나올 겁니다, 아마. 나도 안 나가, 안 갈 건데. 도망갈게요, 저는. 절로 갔죠. 저쪽 방향으로 갔죠. 그렇지.
안돼, 안돼. 아, 이 등 했습니다. 이 등. 아깝다. 아, 이 등. 점수대가 낮으니까 이 등. 자, 출발하겠습니다. 점수는 백팔 점입니다. 백팔 점. 백 점대는 과연 몇 등 하느냐 한번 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백 점대 밑으로는 이 등 했거든요. 좀 모티스만 피하고, 모티스는 들키면, 여 누구 있다. 아, 스파이크. 그렇지. 도망만 다니겠습니다. 도망만. 총알도 안 쓰겠습니다. 아유, 아직 안 죽었네요. 제가 잠깐 어, 볼일에서 좀 나갔다 왔는데 아직 안 죽고 있습니다. 역시 존버, 존버의 힘은 대단합니다. 와, 잠깐 손님이 와서 이야기 좀 하고 온다고 있었더만 아직까지 안 죽고 있네요. 삼 등임 삼 등. 역시 점수대가 낮으니까 살아있습니다. 삼 등. 빨리 들어가서 저 싸우네. 이 등이네. 오늘 도망입니다. 도망. 공격 안 하겠습니다. 이건 이 등이죠. 아, 이 등. 오, 역시 백 점대는 이 등 합니다. 이 등. 이 등입니다. 자, 이백십사 점, 십사 점 엘프리모 존버 상태로 몇 등 하느냐 보겠습니다. 존버로 몇 등. 이백 점대는 과연 몇 등 하느냐. 지금 백 점 밑으로는 이 등, 백 점대는 이 등, 지금 이백 점대는 얼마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존버 타면, 요즘 존버만 타면 점수가 올라가니까 아무것도 안 합니다. 큐브도 안 먹고 공격도 안 하고 오로지 도망, 도망과 존버로만 한번 버텨보겠습니다. 자, 한 명 죽었습니다, 벌써. 기분 좋고. 가보는 기야. 아, 두 명 죽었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잘 숨어야 돼. 잘 숨. 들키면 안 돼. 숨는 거 들키면 공격을 받아서. 잘 튀어라. 숨어, 숨어, 숨어. 빨리, 빨리 숨어. 엘프리모 귀엽다. 맞죠? 아, 엘프리모 귀엽네. 잠깐만. 엘프리모가 옆에서, 잠깐 옆에서 이래 보니까, 아, 잠깐 중요 부위가 볼록 튀어나온 느낌인데. 다리인가? 착각일 수도 있고, 형이. 오케이, 말이 미안합니다. 아니, 한번 보십시오. <coughs> 엘프리모 자세히 보면 중요 부위가 조금 이래 좀 놓은 것 같기도 하죠. 이래 보니까. 착각일 수도 있고. 착각 맞나? 어, 일곱 명. 여섯 명. 좋습니다. 타라. 오케이, 다섯 명. 타라 오지 마라. 더 미리 들어가 있을게. 안 되겠다. 한 명, 두 명, 네 명. 어, 올라온다. 보 올라온다. 보는 분명히 여기로 쏜다, 총알. 저 안쪽으로. 무조건 쏩니다, 보. 보! 들키겠다, 보한테. 아, 아, 들키겠다. 안 된다, 야들아. 잠깐만. 아, 그렇지. 안 된다. 그래, 들키리 싸우라. 오케이, 도망 잘 갔습니다, 일단은. 와이파이 필요 없다. 뭐, 존버인데 와이파이가 뭔 소용이고. 역시 존버 전문가는 틀리죠. 존버, 존버. 아, 삼 등 했다. 아, 삼 등. 이 등 할 수 있었는데 아깝습니다. 자, 이백 점대는 삼 등 했습니다. 삼 등, 이백. 자, 이번에는 삼백 점대입니다. 삼백사십 점 니타. 니타. 과연 몇 등 하게? 아, 상자 있으면 안 돼. 아, 상자 두 개나 있다. 상자 있으면 상자 물어 와서 공격을 받아서 존버 타기가 조금 힘듭니다. 빨리, 빨리 도망가야 됩니다. 지금 이거. 사람들 없는 대로. 오, 두 명 죽었습니다, 지금. 아, 올라오지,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일로 오지 마라. 나 아무것도 안 할게. 미안하다, 미안, 미안하다, 미안하다. 난 아무것도 안 할게. 그냥 미안하다, 미안하다. 그래. 사람, 사람 있다. 에이, 사람 있다, 사람 있다. 튀어, 튀어. 한 대 맞았습니다. 예. 와. 부시 체크도 안 하겠습니다. 부시 체크 없이 무조건 도망만 다녀갖고 지금 삼백 점대 과연 몇 등을 하느냐 봅시다. 오지 마라. 그렇지, 들어가, 들, 들어가, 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어, 칠 등 확보. 들어가, 들어가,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라. 내가 들어가라. 그 죽었다. 천만다행이다. 못 봤지? 저 못 봤을 겁니다. 아마 다이는 내를. 오케이, 바리. 다이는 내를 못 봤어.
다섯 명 남았습니다, 지금. 오로지 존버로 다섯 명 남고, 니타, 니타야. 요번에도 안개 좁아 옵니다, 이제. 안개 좁아 오면 위험하죠. 없는 척하고 있을게요, 저는. 벽에 붙어갖고. 다이너, 다이너 근처 가면 안 돼. 다이너 저거. 아, 다이너. 다이너 무섭다. 자, 다이너. 싸우죠. 어, 그렇지. 죽고. 오케이, 회복탄. 좋았어. 저 또 다이너 있지. 티라 일단 삼 등. 지금 올라갈게. 둘이 싸우고 있으니까 위로 올라갈게. 들키겠다! 로사한테. 어, 아, 삼 등. 아, 아깝다. 로사한테 안 들켰으면, 아. 자, 삼 등이면 삼 등. 자, 이번에는 사백이십오 점, 사백 점대 타라. 오로지 존버로 몇 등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불 빨리 숨어라. 불 온다. 사백 점대는 과연 몇 등 하느냐. 사백 점대. 오로지 존버 큐브 안 먹습니다. 큐브도 안 먹고. 차, 타라는 조금 체력이 약해서 요번에 조금 빨리 죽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또 이 또 존버 전문가가 점수도 올려야 될까? 존버 전문가 아닙니까? 제가 또. 어, 오지 마라. 야, 와, 큰일 났다, 이거. 큰일 났다. 진짜 큰일 났다, 이거. 어, 해골 타고 났다. 끝났다. 와, 사백 점대 역시 조금 실력이 좋으니까 부치고 다 하네요. 와, 구 등. 자, 이번에는 오백이십칠 점 불, 불로 오로지 무조건 존버만 타갖고 몇 등 하는지 보겠습니다. 와, 조금 전에 사백 점대, 와, 사백 점대 좀 빡시네. 오백 점대. 이게 점수가 높아지니까 사람들이 부시 체크를 너무 열심히 하네. 와, 한번 보겠습니다. 과연 어떻게 될지. 한 명 죽었죠? 좋습니다. 한 명 죽고. 오지 마라, 셰리야. 이게 점수가 높아지면 갈수록 사람들이 조심하니까 점수 올리기가 힘듭니다. 오백 점대 불. 오, 두 명 죽었습니다. 셰리, 셰리 둘 죽었어요. 자, 오백 점대. 오, 세 명 죽었습니다. 기분 좋고. 네 명. 이거 아이가. 어, 네 명. 오백 점대는 과연 몇 점을 하느냐. 오, 하면 더 죽고, 재수야. 마이너스는 아니죠. 오백 점대 오 등이면 마이너스 아니죠. 플러스죠.
오백 점. 다섯 명 남고 불이 되나서 섣불리 덤비지는 않을 겁니다. 저한테. 총알 한 발도 안 쓸 겁니다. 부시 체크 안 합니다. 오로지 도망입니다. 부시 체크 같은 거 안 합니다. 죽었죠. 네 명. 셰리 좋다. 아, 셰리 온다요. 분명히 온다. 그래서 먼저 쏴라. 삼 등. 저 셰리 저 있네. 천만다행이다. 아, 나한테 오네. 셰리 저 숨었고 천만 뒤로 안 쐈다. 셰리가. 그래서 존버하기 좋은데 숨을게요. 어, 그 쇼다 아이가. 총알 안 쏩니다. 그냥 죽을게요. 빨리 마라. 오케이, 바리. 이 등입니다. 이 등. 지금 오백 점대에서 존버로 아무것도 안 하고 이 등 했습니다. 이 등. 자, 이번에는 육백 점대인데 육백 점대 캐릭이 없어서 오백구십육 점으로 과연 존버로 몇 등 하느냐. 아, 저 상자 있으면 안 되는데. 상자 있으면 상자 물어 오거든요, 사람들이. 요 숨을게요. 어, 개발 한 명 죽었고 벌써. 셰리, 셰리. 과연 존버로, 오로지 존버로만 몇 등 하느냐. 자, 오, 두 명 죽었습니다. 어, 세 명 죽고. <clears throat> 아, 그게 상자 아깝다, 맞죠? 상자 아까운 어쩌겠습니까? 총알 한 발도 안 쏘고, 오로지 도망만 다니고. 뭐 땅이 흔들리노? 우와, 땅이 다 흔들리, 땅이 다 흔들리. 불이 오니까. 불 숨어있죠? 어, 불 잡으러 간다, 셰리. 잡아라, 불. 싸워라. 요거는, 어, 그렇지, 불 들어가죠. 들어갔다, 불. 오, 사 등, 사 등 확보. 이 정도만 해도 엄청나게 제가 보기엔 좋습니다, 지금. 구석에 딱 있을게요. 오로지 존버로만. 존버로 지금, 오, 삼 등. 지금 사백 점대 빼고는 다 등수 안에 들었죠. 자, 삼 등 확보입니다, 일단. 삼 등 확보. 자, 조금씩 더 할게요. 뭐고 하겠다. 저 뭐고 하면서. 절마 뭐고 하겠죠, 물론 나한테. 그러나 총알도 안 쏘고 부시 체크도 안 하고 오로지 존버입니다. 안개 타고도, 안개란 독구름 타고도 가면서 과연 몇 등을 하느냐.
와, 삼 등 했다. 셀한테 들키가 삼 등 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백 점대부터 육백 점대까지 이래 다 해봤는데 존버 타면 점수가 무조건 올라갑니다. 지금 이 등, 삼 등 한 개 빼고 다 했습니다. 자, 여기서 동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빠빠이. 잘 자요. 자는 거 아니지? 삼 등. 아, 육백 점 달아붙다.